안녕하세요. 더 나은 삶입니다. 2013년 중국의 시진핑은 새로운 대외 전략을 꺼냅니다. 중국은 그동안 동부 연해안을 중심으로 발전해 왔는데 이제는 서쪽과 남쪽 지역에 관심을 기울이겠다는 메시지였습니다. 유라시아 대륙을 하나로 묶어 큰 경제 공동체를 만들고 이를 넘어 에너지, 안보, 민간의 교류까지 확대하여 운명 공동체로 통합 발전하고자 합니다. 바로 일대일로 전략입니다. 일대일로는 한자로 하나의 벨트, 하나의 길을 뜻하며 영어로는 Belt and Road Initiative라고 알려져 있는데요. 하나의 벨트는 육로를 연결하는 실크로드 경제벨트를 의미하며 하나의 길은 해상을 연결하는 21세기 해상 실크로드를 의미합니다. 그리고 여기에는 경제회랑도 포함되는데요. 경제회랑이란 주요 경제권을 철도, 도로와 같은 물류망을 중심으로 연결하는 프로젝트로 일대일로를 추진하는 데 중추적 역할을 합니다. 쉽게 말해 일대일로의 큰 그림을 그리기 위해 중국과 근접한 국가들과 육로 및 해상 통로를 구축하는 단계입니다. 중국은 일대일로 전략을 통해 중국, 중앙아시아, 남아시아, 동남아시아, 오세아니아, 유럽, 아프리카를 포괄하는 거대 경제 네트워크를 구축하고자 합니다. 그렇게 되면 세계 GDP의 40%, 세계 전체 인구의 60%를 아우르며 투자 프로젝트의 규모는 9천억 달러에 달할 것으로 봅니다. 일대일로는 구체적으로 무엇을 말할까요? 주요 노선인 육상 실크로드 3개와 해상 실크로드 3개, 그리고 6개의 경제회랑을 살펴보겠습니다. 육상 실크로드의 첫 번째 노선은 중국, 중앙아시아, 러시아를 거쳐 유럽 북부 발트해 지역을 잇는 노선입니다. 두 번째 노선은 중국, 중앙아시아, 서아시아, 페르시아만을 거쳐 지중해로 나아갑니다. 세 번째 노선은 중국, 동남아시아, 남아시아를 이어 인도양으로 나아가는 노선입니다. 해상 실크로드의 첫 번째 노선은 중국 연해 항구에서 시작해 남중국해, 인도양, 유럽을 향해 나아갑니다. 두 번째 노선은 중국 연해 항구에서 출발해 남중국해, 남태평양으로 나아가는 노선입니다. 그리고 이와 같은 주요 노선을 만들기 위해서 우선적으로 연결되어야 하는 게 6개의 경제회랑인데요. 중국 파키스탄 경제회랑, 방글라데시 중국 인도 미얀마 경제회랑, 중국 몽골 러시아 경제회랑, 유럽 아시아를 잇는 신유라시아 대륙교량, 중국 중앙아시아 서아시아 경제회랑으로 구분됩니다. 각 회랑별로 차이가 있긴 하지만 기본적으로 철도와 도로를 만들고 가스 수송관 등을 건설하며 국가 간 긴밀한 협력관계를 구축합니다. 그렇다면 각 국가들과 무엇을 잇고 무엇을 하겠다는 것일까요? 중국이 발표한 5개의 협력 분야를 살펴보고 실질적인 중국의 의도도 함께 엿보겠습니다. 첫 번째 협력 분야는 정책 소통입니다. 정부가 협력을 강화하며 거시정책 교류 체계를 마련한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 협력 분야는 인프라 연결입니다. 인프라는 크게 교통 인프라, 에너지 인프라, 통신 인프라로 나눠볼 수 있습니다. 운송 체계를 통합하고 거점 지역의 항구를 만들어 물류를 하나로 잇습니다. 송유관, 가스관, 지역 전력망을 만들어 에너지를 주고받으며 국가 간 광케이블을 건설하여 정보통신을 하나로 묶어 경제를 통합하고 통상을 원활히 합니다. 하지만 여기에는 중국의 에너지 안보 문제 해결과 해양 진출을 위한 거점 확보를 위한 의도가 엿보입니다. 세 번째 협력 분야는 무역 원활화입니다. 투자와 무역을 편하게 할 수 있게 하며 자유무역구를 건설하여 경제 활력도를 높이고자 합니다. 중국은 과거 아편전쟁 전후 힘이 약했던 당시 홍콩, 상하이, 텐진, 광저우 등의 도시들이 조개지나 조차지가 되어 외국 열강에 넘어갔던 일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들의 무역 거점으로 활용되었죠. 지금은 이와 반대 상황입니다. 강해진 중국은 약한 나라의 지정학적 거점 지역의 통제권을 가지고자 합니다. 네 번째 협력 분야는 자금 융통입니다. 금융체계를 다듬고 개선하고자 합니다. 구체적으로는 통화스와프를 체결하고 AIIB에 가입시키며 위안화 청산은행을 만들고 중국의 은행들이 진출하기 용이하게 만듭니다. 대부분의 개발국들은 대규모 인프라를 건설할 만한 여건이 마련되어 있지 않습니다. 결국 중국의 돈과 중국의 기술로 건설될 것이므로 중국의 은행들이 각 국가에서 영향력을 행사할 수 있음을 의미합니다. 중국의 돈이 투입된 만큼 이를 회수하는 데 원활하게 하기 위해서는 돈을 빌려준 나라의 입맛에 맞는 금융정책이 필요합니다. 또 중장기적으로는 자국 통화인 위안화를 국제화하려는 의도로도 분석됩니다. 다섯 번째 협력 분야는 민심상통입니다. 교육과 문화를 협력하고 관광도 협력하도록 합니다. 중국 문화를 널리 알리고 관광객을 서로 교환합니다. 구체적으로는 비자 발급을 편리하게 하고 공자의 사상이 퍼질 수 있는 공자 학원 등을 건설합니다. 또 중국은 세계 최대 인구 국가로 중국인 관광객은 각 국가의 관광경제에 매우 큰 영향을 미칩니다. 자신의 뜻이 관철되지 않으면 관광객을 보내지 않음으로써 관광자원을 무기로 사용하곤 합니다. 그렇다면 일대일로는 과연 성공적으로 진행 중일까요? 현재 세계 각지에서는 일대일로와 관련한 다수의 프로젝트가 진행 중에 있습니다. 하지만 당초 기대와는 달리 부정적 효과도 나타나고 있는 상황입니다. 사업의 구조가 중국에만 유리하고 개발국에게는 불리하다는 이야기인데요. 어떤 방식으로 인프라 개발이 이루어질까요? 중국은 개발국의 자금 지원을 약속하고 인프라 건설을 하자고 합니다. 개발국 입장에서도 마땅한 인프라가 없어 경제 발전이 더딘 상황인데 이는 좋은 기회라 생각합니다. 그렇게 중국은 인프라 건설을 위한 돈을 빌려줍니다.
개발국은 빌린 돈으로 인프라 건설을 시작하는데요. 여기서의 주요 공사는 중국 기업이 맡게 됩니다. 당연히 개발국들은 돈도 없고 인프라를 건설할 만한 기술이나 기업도 없습니다. 기자재들 역시 중국에서 가져오며 노동자도 중국인입니다. 결국 중국이 빌려준 돈은 공사대금으로 고스란히 중국으로 다시 빨려 들어가죠. 그리고 개발국에는 새로운 인프라가 생겼지만 중국에 대한 천문학적 외채도 함께 생긴 것입니다. 만약 외채를 갚지 못하면 중국은 해당 인프라의 운영권을 가져갑니다. 물론 이런 인프라 개발 방식이 무조건 잘못된 건 아닙니다. 문제는 경제성이 없는 인프라 건설이 남발된다는 데 있습니다. 경제성이 없다는 말은 100억 원을 5%에 빌려 건물을 지었는데 공실이 많아 임대 수익이 2억 원밖에 안 되는 상황이라 이자 5억 원을 갚지 못하는 상황을 말합니다. 건물을 짓기 전에 충분한 임대 수익이 발생할 것인지 꼼꼼하게 따져서 사업을 진행해야 하는데 일대일로 사업은 그렇지 않다는 것입니다. 왜 그럴까요? 보통의 개발 사업은 사업 주체가 돈이 될 것 같다고 확신할 때 추진됩니다. 여기에 자금을 대는 은행과 공사를 맡는 건설사는 이들 사업이 성공할 수 있을지 꼼꼼하게 분석하여 진행 여부를 결정합니다. 그런데 일대일로 사업은 거꾸로 되었습니다. 은행과 건설사가 건물을 지으라며 사업주를 꼬시는 경우입니다. 오히려 인프라를 완성한 다음 부도가 나면 더 좋습니다. 절대 가질 수 없는 귀한 땅이 중국의 통제권으로 들어오기 때문입니다. 물론 부도가 나지 않더라도 나쁠 건 없습니다. 이미 공사 대금과 이자를 챙겼기 때문이죠. 이러한 방식은 알짜 자산을 가진 회사가 일시적 위기에 빠졌을 때 자금을 대여함으로써 향후 망하면 알짜 자산을 손에 얻으니 대박, 안 망하면 본전을 거두는 방식의 투자입니다. 중국은 2008년 세계 금융위기 이후 이를 타개하기 위해 인프라 및 부동산 개발로 위기를 극복합니다. 하지만 그 부작용으로 현재 천문학적인 부채가 쌓여있는 상황이며 무작정 때려지은 결과 빈집이 5천만 채나 된다고 하는데요. 이러한 사정으로 2010년대에 들어서면서 중국의 경제위기설은 지속적으로 제기되었습니다. 중국은 궁극적으로 이제는 개발로 키우는 경제에는 한계가 있음을 느끼고 소비 중심 국가로의 전환을 추진합니다. 하지만 매일 건물 지어 먹고 살던 나라가 갑자기 소비 국가로 전환하려면 시간이 걸립니다. 그렇다고 그동안 건설 노동으로 먹고 살던 인민들을 하루아침에 굶길 수도 없습니다. 그래서 외부로 시야를 돌린 것이죠. 더 이상 중국 땅에 뭘 지을 수도 없는 상황을 일대일로를 통해 극복하겠다는 전략으로 보입니다. 물론 군사안보적, 미국에 맘먹겠다는 패권 전략의 일환이기도 합니다. 아무쪼록 이런 방식에 당해 부채의 늪에 빠져버린 나라의 대표적인 나라가 파키스탄인데 결국 IMF 구제금융 신청에 들어갑니다.
그 외에도 몰디브, 라오스, 몽골, 타지키스탄, 키르기스스탄 등 여러 나라는 고도의 위험 채무국이 됩니다. 이들 국가의 공통점은 그동안 경제가 별로 안 좋은 상황이거나 관광이 중요한 나라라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때문에 경제성이 없더라도 중국의 제안에 받아들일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아무튼 일대일로 전략이 나온 초기에는 남아시아, 서아시아 나라들은 이를 반기는 분위기였으나 최근에는 중국의 일방적인 이익 독점에 부정적인 견해가 나와 계획을 전환하려는 나라가 속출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개발의 물꼬를 트기 어려운 나라들의 경우에는 어쩔 수 없이 중국과 함께 가고자 합니다. 한편 일대일로에 대해 강대국들은 입장차가 존재하는데요. 인도는 남태평양의 주변국과의 연결을 시도하는 중국이 껄끄러운 입장입니다. 러시아의 경우 중앙아시아에 대한 패권을 빼앗길 수 있다는 염려가 있지만 중국으로의 에너지 수출이 필요하기에 협조적인 입장입니다. 그리고 아프리카는 일대일로 사업의 위험성을 느끼기보단 개발에 대한 욕구가 더 강해 양 대륙 간의 협력관계는 더욱 깊어지고 있다고 합니다. 중국은 과잉 공산품의 수출지로서 아프리카가 필요하죠. 그 외 일대일로 사업에 직접적으로 관여되고 있지 않는 서유럽이나 미국, 일본은 중국의 전략을 비난하고 있으며 경계하는 모양새입니다. 지금까지 중국의 일대일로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이상 더 나은 삶이었습니다.